잠깐! 다이아를 구매하신다고요? 장비를 맞추신다고요? 지금까지 무사고인 안전한 다이아 페이스토어가 있습니다. 지금 연락해보세요. 자, 형님 접속했습니다. 결전의 날이 왔어요. 결전의 날이. 왜 결전의 날이냐? 합성을 보시면 영웅 3개, 희귀 29장. 와, 3장에 29, 3개, 3개거든요. 전설 실패 이력 10개, 희귀 실패 이력 3개, 아, 뭐야, 영웅 실패 이력. 솔직히 29장에서 영웅 하나 안 나오겠습니까? 이 확률로만 봐도 7장 획득 가능인데 이 12%니까 대략 한 번은 나와야 돼요. 한 번은. 그래서 오늘 요거를 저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진짜 감사하게도 저한테 맡겨주신다고 이렇게 모아주셨고요. 제가 방금 또 다 말아먹었어요. 다 말아먹어가지고 이게 다 재물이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또 살생을 하셨나 보네요. 경비병이 열심히 치는데. 자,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기니존. 여기를 이제 앞으로 기니존이라 하겠습니다. 경비병 열심히 치고 있고, 제물로 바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형님? 형님, 저 여기서 조금만 해가지고 열어볼게요. 두 장만 방어구 하나 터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어구 하나 나왔다. 바로 하나 터쳤고요. 살생 한번 해보라고요? 자, 제물, 그래, 경비병 이렇게 시체로 제물 바쳤습니다. 두 명을 또 제물 바쳤으니까 깔끔하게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씩 갈까요? 두 번씩? 요런 식으로 하나만 떠주면 되거든요. 일단 하나만 되면 합성 확률 12%고요. 갑니다. 3, 2, 1. 번개 하나만, 진짜 많은 거 안 말합니다. 하나만 쳐주면 일단 좋은 거고요. 딱 확률대로 나온 거고, 그 다음부터는 상타예요. 찌릿! 자, 신규 변신 형님이 있어요 혹시? 있으시네. 두 번째 쳤다! 찌릿! 와! 나이스! 일단은 전변도전 확정. 전변도전 무조건 확정이고요. 여기부터 나온다? 그러면 이제 상타입니다. 바로 연타로 갈게요. 3, 2, 1 갑니다. 쳤다! 아, 요거는 근데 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애매하긴 했네요. 두 번째 거 또 갈게요. 과연? 아, 요거는 좀 안 됐고 요런 식으로 갈게요. 갑니다. 3, 2, 1.
일단은 그래 마음을 좀 편해진 게 전변 도전이 확정적으로 가능한 상태입니다. 두 번째 거부터. 근데 이거 뭔가 좀, 우와! 뭐야 이거! 블루디카! 또 얻었어요? 일단 확률보다 올라갔어요. 갑니다. 과연? 쌍번개는, 쌍번개는 좀 아니고, 이거 실패하면 한 번 더 가능하거든요. 한 번 더. 갑니다. 3, 2, 1. 성공하면 영웅 3마리고요. 만약 실패한다면 한 번 더 도전 가능. 번개요. 오, 이거 7만원데? 와, 이거 뭐야 이거 지금. 아니 잠깐만, 재물이 너무 잘 들어가는데? 각캔까지 먹었습니다. 재물 한 번 더 받쳐. 살생해 살생해. 형님 로우풀 떨어져도 좀 괜찮죠? 로우풀 2,000원은 또 떨어졌고요. 다시 갈게요. 갑니다. 3, 2, 1. 과연? 클릭. 찌릿! 아, 대법관 2대 나왔고 2장 남았는데? 아, 병코 만들어서 또 하고 싶은데, 자, 이렇게 되면 지금 3장 3장이라 6장이거든요? 그니까요. 요거까지 치면 2번인데 전설 2번. 그러면 이거 일단은 확정할게요. 다 확인. 알겠습니다. 자, 3장 들어갑니다. 6장 모아뒀고요. 여기서 쳐준다. 그러면 진짜 대박. 이 형님이 원하시는 거는 듀툰 포함해가지고 아툰이거든요. 아툰. 아, 떨려. 진짜 떨려. 각성된 거로 깔끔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합성 확률 11%고요. 아툰 나와주면 좋겠는데 0.4%예요. 갑니다. 3, 2, 1. 전설 제발 눌러. 아, 솔직히 계렉 말고 아니야, 그냥 전설 뭐 번개라도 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썬더 전설업. 아, 우리 형님들 감사합니다. 눌러볼게요. 3, 2, 1. 전설업 아툰업 너님이 떠있다! 클릭! 떠있다 제발! 아, 여기서 말아먹네. 아, 진짜 전설은 죽어도 안 뜨는구나. 영웅 뽑기 전에 전설을 바로 했어야 됐나? 김 대표 장사 잘하네. 이거는 확정할게요 형님. 똑같이 또 3장인데 웃긴 거는? 이게 진짜 김 대표님이 장사를 잘하시는 게 애매하게 남겨요. 애매하게. 한 장만 또 뭐 감질나게 해가지고 아, 희귀를 또 뽑아볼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형님 영웅 3마리여가지고 여기서 뭐 나중에 또 뜨신다면 금방 또 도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여기서 계속 이 경비병들이 <laughs> 죽어가지고 로우풀이 계속 떨어지고 있거든요. 아, 2세트에서 보여줘요 근데? 알겠습니다.
이게 쟁셋이죠, 형님? 쟁셋. 근댐 201에 근명 253, 데미지 reduction 52에 PVP 33에 스네는 그럼 38에 54, 근추댐 13. 오, 형님 그래도 금방 금방 올리셨네요. 여기서 와, 에반까지. 그래도 템 진짜 비각이 너무 무겁다. 목걸이 이제 뭐야 투사모까지 바꾸시면 끝이죠? 비각이 진짜 무겁긴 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가 비각이야? 비각만 팔아도 이게 계속 나오겠다. 결과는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영면 3개가 뜬 거는 좀 대박이었던 것 같습니다. 모아주셔서 감사하고 <laughs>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진짜 모아주셔서 감사합니다.